이번 경기는 자, 조이의 요정 윤정주양이랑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진짜 예, 엄청난 대진이 나왔습니다. 허정한 선수와 조재호 선수. 이 멋진 선수들의 경기를 우리 정주양이 가까이서 보고 싶어서 같이 또 들어왔습니다. 억지로 들어온 거 아니지? <laughs> 자, 슈퍼스타 두 명이 만났습니다. 월드컵 우승자 대한민국의. 정주는 누구 응원해?
아, 그런 게 어딨어요.
<laughs> 자, 뱅킹부터. 자, 조금 환상 이런 선수들 뭐 우승 상금 10억짜리 시합의 결승이라고 해도 아깝지 않은 선수들이 최선을 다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거를 저렇게 치는 거구나.
회전 없이 세워치기 저런 것도 뭐 안 맞았으니까 하는 얘기죠. 뭐 치는 스타일이 완벽했습니다. 지금 공 같은 것도 그냥 평범하게 득점한 게 아니죠. 키스를 빼기 위해서 두께는 고정이 되어 있어요. 저런 두께로. 저 했을 때 내 공이 짧거든요. 그걸 살짝 라운드 양을 만들어서 득점되게 만드는 스트로크에 의한 득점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한치의 방심도 할 수 없는 그런 경기.
포스가 장난 아니시다.
자, 낮은 당점과 속도로 인해서 점점 짧아지게 두껍게 맞추면서도 밀리지 않게 회전력을 절제하고 강력한 스트로크로. 이게 스트로크가 조금만 느슨하면 길게 빠져버리거든. 두꺼우니까 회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아차하면 밀려서 빠지는데 강력한 힘으로 길어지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일적구 컨트롤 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대회전이 보이는데 키스를 빼기가 여의치 않고 되돌아오기로 붙어 있어서 짧게도 빠질 수 있어요. 부드럽게 두께만 충분히 맞춰주면 편안한 겁니다. 이 공을 느낄 때 짧게 친다는 인식을 하면 안 되죠. 착각하면 짧게 쳐야 되겠네. 그럼 너무 짧을 수도 있어요. 최대한 부드럽게 두께를 충분히 쓰고 자연스럽게 오히려 길어지게 만든 거죠. 두께를 충분히 쓰면서도 수구가 장쿠션으로 밀릴 수 있게 부드럽게.
젊은 당구 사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못 치는 거야? 되도록 이런 초이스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지금 이런 초이스를 할 수 있어야 돼.
오,
지금 라인에서는 되도록 이 눈에 아차하면 안 보이지, 그지?
한 번, 한두 번, 뭐 되게 좋겠다 하고 시도를 해볼까 하는데 시도가 안 돼요. 제 점수 때는.
<laughs> 속도도 다 좋은데 그게 가다듬는 게 급선무고 초이스는 엄청나게 훌륭해.
그게
자, 회전력을 절제해서 대전을 길게 부드럽게, 자, 공이 쳐지는 게 보이죠? 상당히 부드럽게 밀려서 임팩트를 전혀 쉬지 않고 절대 길게 나올 수 없는 각을 부드러운 스트로크, 깊은 스트로크로 길게 만들어냈습니다.
회전을 좀 줄이신 건가요?
No English로 뭐 줄인다는 생각은 안 하고 아예 없이 지금은 거의 한계각이라서 no English로 쳤지 지금.
No English. 없이. 어,
상단의 당점만 주고. 비스무리님 안녕하세요. 우리 이번 경기는 우리 조이의 요정 윤종주 형과 함께 보고 있습니다. 자, 속도.
오, 오.
와, 속도 좋네요. Two bank. 야, 재치 있는, 예, 멋진 초이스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Two bank.
저런 two bank에는
오,
가장 핵심 요소가 뭐라고 생각해? 속도, 속도. 그지? 속도에 따라서 분리가 달라지잖아.
네.
그걸 느끼면서 치는 거지. 뭐 계산으로 치는 게 아니야. 두께는 가장 내가 칠 수 있는 편한 두께를 잡아놓고
어,
횡단, 역회전을 살짝 지금 넘어가는 각이죠. 넘어가는 각에서 넘어가지 않게 역회전을 주고 강력한 배팅으로
오,
득점. 네. 30점 이상이 되려고 하면 횡단을 정말 잘 구사해야 돼요. 뭐 득점을 풀 수 있는 세 가지 공들이 있죠. 횡단, 더블, 리버스. 특히 횡단과 리버스는 스트로크에 의한 공이고 스트로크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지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고 상대 어려운 공들을 쉽게 쉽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이런 공들이 더 어려운 공이에요. 횡단보다. 허공에 떠있는 옆돌리기, 뒤돌리기가. 야, 허정한 선수 초반의 기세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35점, 40점 경기, 8강부터 40점 경기 들어갑니다. 40점 경기에서는 이 선수들한테 뭐 40점 일반 클럽에서 50점씩 놓고 치는 선수들이라 가지고 어째 숏게임의 느낌이 납니다. 자, 밀어서 스핀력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조재호 선수의 가장 주특기 어려운 공을 손쉽게 친다.
자, 두께를 얇게 쓰면서도 너무 어렵다.
아, 이런 건 너무 어려워요.
이런 걸 가지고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이 선수들한테도 어려운 공이야. 역방향의 옆돌리기.
네.
충분한 스트로크와 당점에 의한 공. 그지?
네.
저런 걸 자꾸만 우리는 분리를 시키기 위해서 때려치니까 잘 안 되는 건데 때려쳐도 돼.
네.
저런 게 당구가 거의 시작과 끝이야. 이런 횡단이 시작과 끝인 건 아니고 횡단, 조재호, 주특기, 횡단. 조재의 주특기가 아니라 사실은 조재호 주특기가 횡단이라고 하는데 조재호 선수가 횡단을 무지막지하게 잘 치는 건 사실인데 당구를 잘 못 치는 저조차도 옆돌리기보다 횡단이 훨씬 쉬워요. 예, 스트로크에 대한 이해만 있으면. 조재호 선수는 스트로크가 완벽한 선수이기 때문에 횡단을 엄청나게 잘 치는 겁니다. 뭐 좀 설명할 시간 안 주는 게 좀 단점이야. 조재호 선수는.
음, 엄청 빠르시.
공에 대한 <laughs> 시원시원하고 느끼는 대로 치니까. 조재호 선수가 자기가 이런 빠른 템포를 뭐 즐겨서 잘 치는 건 아니고 얘기를 해봤는데 자기도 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죠. 아쉽게 떨어지는 이런 경기가 많았을 거 아니야. 잘 치는 시합도 많지만 실력에 비해서.
네.
내가 보기엔 뭐 세계 랭킹 1위를 해도 아쉽지가 않구나. 그래야 자기도 늦추려고 해봤는데 그러면 자기의 리듬하고 템포하고 본인의 성향이 안 맞아서 오히려 경기력이 더 잘 안 나온대. 그래서 뭐 질 때 지는 경기가 있더라도 자기는 자기의 이런 템포를 유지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자, 지금 뭐 여러분들 눈에도 여러 가지 뭐 생각들이 생기죠. 넣어치기도 되고요. 이 더블도 되고요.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는데 넣어치기가 사실은 좀 가장 쉬워 보여요. 넣어치기가 일단은.
오,
네, 지금은 예, bounding 넣어치기 bounding.
바운드,
일적구의 위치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고 여기 있으니까 대불이 지금 1, 2, 3 여기까지 3 다 맞고 여기서는 4가 돼버렸지.
2, 3, 우와.
자, 비켜치기. 지금은 딱 보는 순간 나 이거는 짧게 빠뜨리면 안 된다 이런 걸 느껴야 됩니다. 짧게 빠뜨릴 확률이 있는 공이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길어지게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좀 짧았어.
예, 길어지게 최대한 노력을 했죠. 편하게 치면 그냥 짧게 빠지는 공인데 회전을 줄이고 일적구와 수구의 분리각을 키워서 입사 반사를 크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회전 충분히 많이 주고요. 두께를 좀 쓰겠다는 거죠. 두께를 쓰면서도 내 공이 길어지게 하기 위해서. 허정한 선수는 큐에 비틀림이 조금 있는 스타일입니다. 그립을 워낙 가볍게 쥐고 부드러운 스트로크를 치기 때문에 큐에 흔들림이 좀 있지만 그 대신 좀 자유자재로 부드러운 공들을 잘 구사하는.
음,
자, 짧게 다이렉트로.
저거 속도 때문에 맞는 거야. 저 속도가 빠졌으면 1, 2, 3에서 튀어나오는 속도가 좀 더 빠르겠지. 좀 짧아질 건데 득점 지금 분명히 짧게 빠지는 모습이었거든.
네.
바로 치기보다 바로 치려고 하지 않았었나. 치자마자 실망스러운 모습이 나왔고 리버스 핸드로 치기에는 약간 빨랐네요. 자, 조재호 선수한테 첫 번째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공의 유형 잘 보세요, 여러분. 제가 영상에도 올려놨는데 거의 7번 유형으로 1, 2에서 여기 갖다 놓으려는 노력을 하지 않고 여기까지 오는 공의 모양. 거의 교과서적인 포지션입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봐서는 이런 포지션은 평생 알아내기가 힘들어요. 아, 좋아요.
아, 맞아. 이런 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누구한테도 다 어려움을 가지고 왜 안 맞을까 고민을 하니 되겠냐. 대박 경기죠. 너무너무 재밌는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세워치기. 약간은 얇은 두께에서도 부드러운 스트로크로 분리각을 만들어내고, 자, 득점이 되었죠. 익스텐션을 써서도 자연스럽게 치자마자 오케이, 득점 됐어. 이렇게. 못 쳐야 돼. 좀 추천해 줄 만한 공 없나?
쓰리가랑
3 뭐? 어?
쓰리댕.
<laughs> 3 가라?
아니요.
<laughs> 호주는 네, 새벽이 될 것 같습니다. 선영님. 새벽까지 함께. 자, 비껴치기 뒤쪽으로 완벽한 득점.
요, 전 이렇게 시드 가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두껍게 땅땅 이건 안 되죠.
그렇게 노리면 너무 어려운, 저 라인이 제일 좋지, 지금.
뒤로, 뒤로 이렇게 딱 맞아.
저래놓고 좀 짧아가지고 두껍게 밀리면 보고 친 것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있는 거지.
음.
두껍게 치면서 저 끈, 아, 들어갔어. 들어갔는데, 야, 저 두껍게 치는 것을 끄는 게 나는 대단해 보이지는 않고, 저 키스 타이밍을 저렇게 잡아내는 게, 야, 나는 저기서 100% 키스 날 것 같아. 저런 키스 타이밍까지도 눈에 보인다는 거지, 이 선수들은. 회전을 충분히 주고도 밀리는 각인데, 그 피니시, 일어나는 모습 이런 것을 잘 봐야 돼. 정주. 내가 항상 강조하는, 가르치는 그런 기본 스트로크를 가지고 스트로크 하는 느낌 보여? 이제? 피니시 할 때?
네.
그런 것들 잘 봐야 돼. 피니시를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스트로크를 치고, 그죠? 끝까지 밀어내고 있고, 밀어내고.
형태공님. 그 다음에 좀 기준을 잡고 빨리 늘고 싶은 분들은 시스템을 공부를 하는 거죠. 이런 스피드로 쳤을 때, 그죠? 회전력을 one tip 반 정도 빠른 힘으로 쳤을 때 매스에서 매스로 간다. 이런 뭐 시스템의 의미가 없는 거죠. 이런 것들은. 두 선수의 스타일이, 조재호 선수는 모든 공을 어떠한 공을 다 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 있는 스트로크를 보여주고, 허정한 선수는 모든 공을 완벽하게 컨트롤하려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한 스타일들의 거의 뭐 절정에 가 있는 선수들의 경기를 보고 있습니다. 자, 비껴치기 다이렉트 거의 한계선 두껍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한계 라인이죠. 아낌없이 딱 보는 순간, 아, 이 공은 내가 뭐 아낄 게 없다. 최대한의 부드러움으로 최대한 깊이 들어가면 된다. 이런 걸 느낄 수 있어야 되지. 1적구의 위치가 뭐 매세에 있고 수가 매세에 있고 2적구 매세에 있으니까 매세 회전을 주자. 야, 힘들게 당구치는 것 같아요. 자, 더블 쿠션 키스 타이밍 잘 보고요. 키스는 일단 존재하지 않네요. 거의 회전량만 조절하면 됩니다. 와, 밀리면서 되돌아오기 들어가나요? 라운드를 이용해서 수구 회전력을 극대화시키고, 그죠? 없는 회전이 만들어지는 공이죠. 들어갔어. 예, 들어갔어요. 수구가 멈췄기 때문에 허정한 선수는 애매했기 때문에 상대 선수의 양해를 한번 구하고 확인을 구하는 거죠.
네.
서로가 심판이 되니까 좋은 겁니다. 서로 쿨하게 조금 이게 인성이 문제 있는 선수 같은 경우는 <laughs> 저런 상황에서 확인 안 해줍니다. 예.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이렇게 딱 해버립니다. 예, 방금 들어간 게 확실합니다. 그리고 상대에게 인성이 훈련, 이런 예선 시합들은 선수들끼리 서로 심판이 되는데 인성이 훌륭한 선수들은 상대한테 유리하게 심판을 해주죠. 정확하게 하는 게 제일 좋지만, 네, 허정한 선수가 안 들어갔으면 들어갔을 거예요. 들어갔는데 애매한 거니까 물어보니까 조재호 선수는 긍정적으로 오케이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자기의 당구 상식으로 봐도 저런 공이 움직이면 들어갔다고 보는데 문제가 없다. 자, 강력한 스트로크로 짧게 밀어서 이 선수들한테 당구 기술도 당연히 배워야 되고 당구에 대한 매너도 최고의 선수들입니다. 1적구 두께 무리하게 두껍게 맞춰야 돼요. 편하게 두껍게 맞추면 안 됩니다. 이건 편하게 두껍게 맞추면 1적구에 역회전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키스가 납니다. 이게 왼쪽으로 회전을 주기 때문에 1적구는 내가 두껍게 맞춘다고 생각했는데도 오른쪽 회전이 걸려서 이렇게 내려와요.
네. 네.
엄청나게 무리하게 두껍게 맞춥니다. 키스가 나지 않는 선에서.
쫓아가자마자 <laughs> 다시 또 경기가 너무 스피드하게 진행되니까 제가 당구에 대해서 말할 타이밍이 잘 없네요. 네, MZMZMZM님 반갑습니다. 자, 키스의 가능성이 있는데 약간 수가 빨라야 되죠? 네. 정주가 똑똑하다고요? 정주 너 똑똑해? 너 똑똑한 스타일이야? 아니면 백치미 스타일이야?
저요? 똑똑하진 않고 백치미는 단어를 잘 정확히 모르겠어요.
총명한 스타일이에요, 정주는.
총명. 저는 국어를 다시 배워야겠습니다.
<laughs> 야, 순식간에 7점이 한번 막히기 시작하면 이 선수들은 흐름이 너무 무섭죠. 네. 보통 우리 일반 동호인들이 뭐라고 해야 될까? 일주일에 한 번 10점 정도가 30점 이상 동호인들의 기준으로 일주일에 한 번 이상 10점이 나오는데 이 선수들은 매 게임 10점이 나오는 선수들이거든요. 의 깊이는 일적구와 거리양에 비례한다. 직관하고 싶은 분들은 근처에 공영 주차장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평소에는 주차장에 여유가 있는데 어떤 이벤트가 있으면 저희가 주차장을 개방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주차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자, 저까지 웬만하면 조재호 선수 1, 2, 3까지 가지 않는데 꼭 그냥 칠 때 많거든요. 그런데 좀 자기하고 맞수다 이래 생각하면 좀 3쿠션까지 가는 것 같아. 신중해지면. 허정한 선수, 조재호 선수의 10점은 우리가 2, 3점 치는 거랑 거의 똑같습니다. 자, 횡단. 지금은 횡단이죠. 빠질 라인이 잘 보이지 않을 겁니다. 두께 여유를 가지면서도 절대 얇게 치지 않고 편안한 두께에서도 내공을 예민하게 치지 않고요.
회전이 좀 들어온.
회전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스트로크의 문제라니까. 간결하고 유지를 하고 있는 스트로크. 회전 많다고 무조건 저렇게 내려가는 건 아니야. 회전이 많으면 오히려 막 끌리거나 투에서 회전이 먹어버리거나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회전이 많이 주면 수가 오히려 저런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안 나와. 13이닝에 32대 22. 자, 자, 길게 시도하나요? 바로 시도하나요? 조재호 선수. 길게 시도하는 게 자연스러운데요. 일단은 길게 시도하는 게 자연스럽죠. 참 어려운 라인인데 이건 좀 내가 생각을 좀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이렇게 치라고 가르칠 것 같아요. 70 이상의 각도에서 웬만하면 손을 안 대는 게 맞는 건데 조재호 선수는 이걸 항상 길게 치네. 옆돌리기 하는 감각을 살려가지고. 자꾸만 저한테 불평하는 분들이 많아요. 아, 옆돌리기, 뒤돌리기, 옆돌리기가 난 너무 약해서 못 는다. 그게 당구의 단데 <laughs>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옆돌리기, 뒤돌리기를 만약에 치게 되잖아요. 모든 분이 40점을 칠 수 있어요. 자, 일적구가 까다롭습니다. 상당히 까다로워요. 여기서 회전력을 줘서 코너를 발생시켜서 여기서 이 코너를 이렇게 좀 코너까지 안 가도 되거든요. 여기서 가도 되거든요. 회전력이 살면 돌아 나온단 말이에요. 짧게. 이걸 이용해서 치고 있습니다. 아하하. 야, 조재호 선수가 지금 여기서 지금 이걸 놓칠 선수가 아닌데, 조재호 선수의 기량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집중력이 약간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Two bank 부드럽게 속도를 느끼는, 쓰는 순간 이건 분리가 크게 되면 안 된다는 것을 느낄 수 있고, 이 속도를 가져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일단 득점이 가장 유리한 속도예요. 저 정도 속도가 느려, 얇아도 맞고 좀 도톰해도 맞고. 아, 그래요? 광희님은 약간 긴장을 오히려 더 집중이 문제가 아니라 긴장을 해서 그런 것 같다. 뭐 그럴 수도 있죠. 오랜만에 시합을 하니까 카메라 앞에서. 자, 자세가 나오는지 먼저 한번 보고요. 자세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노란공 더블을 칠 겁니다. 그렇지 않은 자세가 충분히 나오고 득점 위주의 강력하고 시원한 샷을 하겠죠. 만약에 허정한 선수와 조재호 선수와 여러분들이 스트로크 초이스가 똑같아 이러면 이제는 힘에 대한 초이스, 나는 이 공에서 어느 정도의 속도로 칠 것인지 미리 상상해보고 이 선수들이 자기가 생각하는 바와 같은 똑같은 속도로 치는지를 보시면 더 재밌습니다. 아, 저 정도 속도로 쳐야 되는구나. 자, 회전력 충분히 살려서 감기게. 이런 입사각이 이렇게 좁을 때는, 그죠? 회전이 없으면 길게 치기 위해서 회전을 느슨하게 하면 점점 퍼집니다. 이렇게 입사각이 이렇게 클 때, 이렇게 입사각이 클 때 날카로운 각도에서는 회전력이 충분히 있어야지 짧아진다 오히려.
음.
자, 지금 이제 이번에 회전을 많이 줬어? 안 줬어? 횡 회전을?
좀 주신 것 같아요.
줄인 거지. 아니, 적극적으로 줄였어. 회전을. 많이 주면 안 돼. 오른쪽으로 회전을 많이 주면 두껍기 때문에 미끄러지고 원투에서 회전이 많아져서 더 길어진다. 이렇게. 저거를 두껍게 맞추기 위해서 낮추기만 하고.
저번에는 회전을 줄여서 저만 계속 회전을 줄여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 회전을 줄이면서 낮춰야지. 낮추지를 못해서 그래. 만약에 끌리지 않으면.
아니, 너무 끌려가지고.
아, 너무 끌리는 건 괜찮지. 그럼 이제 회전을 조금 줘야지.
음,
너무 안 좋은 분리가 너무 커질 수도 있지 그래. 동원님 안녕하세요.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 시청자분들이 더 영광입니다. 함께 봐주셔서 진동원님 영광입니다. 와, 이 조재호 선수를 상대로 허정한 선수 이렇게 쉽게 친다고? 박빙으로 가면 재밌을 것 같은데. 한 이닝 기다렸다가 조재호 선수가 한 15점 치면 다 끝내면 안 돼? <laughs> 야, 완전히 지금 홈이네, 홈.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저. 야, 이런 경기 하나. 야, 세상에 천하의 조재호 선수를 상대로 뭘 조재호 선수가 잘못한 게 없는데, 그지? 안 그래? 조재호 선수 뭘 잘못했는데, 여러분? 야, 하긴 잘못한 게 있긴 있다. 옆돌리기 한두 번 놓치니까 뭐 거의 뭐 손쓸 틈도 없이 끝나버리네. 이 세계적인 선수들의 틈에서는 이게 실수가 있으면 조재호 선수가 뭐 옆돌리기 한두 번 놓친 게 치명적이네요. 보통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느끼는데 옆돌리기 뒤돌리기가 당구의 거의 시작과 끝이고, 옆돌리기 뒤돌리기의 기본공들, 앞돌리기까지 포함해서 기본공들을 하나도 안 놓치고 치는 경기는 세상에 아마 하나도 없을 겁니다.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그걸 계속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실패하는 횟수를 줄여야 됩니다. 세계적인 선수들도 실수를 해요. 세계적인 선수들은 한 게임에 옆돌리기 뒤돌리기를 두세 번밖에 안 하고, 많으면 뭐 두세 번, 적으면 한두 번 하고, 일반적인 선수는 네다섯 번.
네,
우리들은 계속 하는 거죠. 계속.
네.
그런데 연습을 하다 보면 알거든. 이 두께, 이 회전인지. 이 두께. 근데 시합에서는 결국은 놓치잖아요. 내가 두께도 알고 당점도 아는데 왜 놓칠까? 그 두께와 당점을 정확하게 실현을 못 시키고 못하는 거예요. 원하는 두께 연습을 정말 많이 하셔야 되고.
준태 선수 지금 잘 치고 있습니다.
준태 선수? 준태 선수 18이닝에 36점.
8이닝에
아, 에버 2를 치면서 윤정주 양이 가장 라이벌로 생각하는 우리 김준태 선수. <laughs> 며칠 전에 영광의 게임을 한번 했죠.
네, 네.
참교육을 한번 당했죠.